네,
아, 고기는 요 앞쪽 정육점에서 사오면 상차림 1인당 4,000원이면 4,000원. 이따 저녁 때 넘어갈 때 고기 먹고 갈까요? 아, 이제 나왔습니다. 육개장 7,000원이에요. 7,000원. 한우 육회 비빔밥 8,000원. 오우, 육회도 많이 들었어요.
진짜 많이.
사람들이 다 맛집이라고 칭찬하고 가시네요. 일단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맛 좀 보세요. 무슨 맛인가.
진짜 직접 끓인 거네. 와, 맛있겠지.
맛 좀 보세요. 맛 평가를 해주세요.
안 돼, 안 돼.
맛없어?
진해.
진해? 네, 저는 육회를 먹어보겠습니다. 육회 비빔밥도 맛있고요. 뭔데 오면은 계속 먹으면서 감탄사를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다고. 육개장도 보통 식당 가면 깡통에 드는 거 팔거든요. 근데 이거 직접 끓인 거라서 아주 국물이 진합니다. 람보 추천하는 맛집. 다시 지나가면 다시 한번 더 온다. 지나가시는 길에 한번 들러보세요. 제가 이따가 간판이랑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전화번호 여기 있네요. 홍천 사랑마을 한우식당 검색해서 오세요. 033-435-9292. 아, 먹을수록 맛있습니다. 요 고소한 맛을 다른 맛 희석하기 싫어서 육개장도 맛있는데 더 이상 안 먹고요. 국물 김치도 안 먹었습니다. 그냥 오롯이 이 향을 입안에 간직하고 싶어서 요거 한 가지만 먹었어요. 먼데 오면 더 잘 드시네요. 여기 100점 만점에 95점. 왜 95점이냐면 제가 아직까지 100점짜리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어서 <laughs> 100점 맛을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기대 이상, 기준 이상 굉장히 맛있습니다. 람보가 추천합니다. 나름대로 굉장히 유명하고 맛있는 집이네요. 농업인 대상도 수상하고, 이게 전국 택배 된답니다. 택배는 아까 요거 나 뭔가 했더니 곰탕 3,500원, 고기곰탕 5,500원, 장조림 8,800원. 고기도 배송이 되나봐요. 참고하세요. 자, 이제 밥 먹고 출발합니다.
우와, 저거 생겼어.
자, 속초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남양주 마석에서 속초 해변까지. 저 관람차에 줄 서 있네요. 저기 보면 줄을 잔뜩 서 있어요. 아, 한대 오늘 지금 바이크의 외기 온도가 22도 찍히는데 더워요, 더워. 모터보트 타려고 사람들 줄 서 있네요. 여기 한번 봐봐. 어? 이제 다들 나시 입고 한여름에 한여름.
난 추운데.
응. 사람 많습니다. 한여름이 한여름. 수영해도 될 것 같아요. 더워. 바이크 잠바 입고 왔더니 더워요. 원대 오면 춥대요, 저렇게 입고.
바람을 다 맞았다.
<laughs>
저는 차 비워줘야 돼.
바닷바람은 시원합니다. 햇살은 뜨겁고. 람보는 가격장을 벗었어요. 더워서. 오랜 코로나에 시달린 시민들이 그냥 다 나오신 것 같아요. 바람 쐬러. 밖에 나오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코로나가 빨리 종결돼서 자연스럽게 친구랑 연인이랑 가족이랑 이렇게 바람 쐬러 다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속초 해변입니다. 속초 해변. 속초 해수욕장. 저 관람차도 생겼고요. 사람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내가 회를 너무나 싸게 잘 팔거든.
여기가 청호 활어회센터에 전에 똥꼬네 하시던 형수님 이제 안 하시고 그 동생분이 하십니다. 승리수사.
가셔야 되잖아. 매운탕도 드셔야지.
매운탕 안 먹어요. 먹을 거야? 배불러. 지금 오다 밥을 먹었어 우리.
매운탕 다른 거 하나 드시면 안 7,000원짜리.
네네.
1짜리가 5,000원이니까.
자연산입니다. 자연산. 오, 이거 뭐야?
뭐야.
활어시장 뒤에 여기 식당이 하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청호 활어회센터 뒤에 식당입니다. 여기는 상차림비가 따로 있는데 매운탕 7,000짜리 시켜 먹으면 상차림비는 따로 안 받는답니다. 그리고 술은 셀프고요. 나가실 때 계산하시면 됩니다. 선불로 하시나? 어쨌든 셀프입니다. 자연산
광어랑 놀래미?
광어랑 놀래미 한 마리. 밥을 먹고 아까 우리 밥을 먹고 와서 홍천에서 육회 비빔밥. 배가 불러서 그래도 집에 온 이상 회는 먹어야죠. 이건 멍게 해삼.
오, 해삼 진짜 싱싱해 보인다.
해삼 내장도 있습니다.
해삼이 싱싱해.
자, 매운탕도 나왔습니다. 매운탕은 이따가 끓이기로 하고.
든지 억실이 맛있는 집이 있어.
칼국수, 비빔 칼국수는 먹어본 것 같은데.
아, 냉칼국수 있어.
냉칼국수는 맞아.
자, 형수님 맥주 한잔 하시고.
응, 알았어. 그러면 내가 그 정도면은
아, 진짜 내가 면을 안 먹는 내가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나중에 한번 찾아가야겠다, 올 때.
근데 내가 소개시켜준 사람들이 다 맛있다.
뭔데 오면은 소주를 마시고 람보도 소주를 마십니다.
아, 한번 먹어봐야겠다. 신기한데?
어머, 사이다 가지고 소주라.
오토바이 운전하고 가니까
이 아빠 항상 그래요. 맞춰준다. 소주잔에다 사이다.
칠성 소주.
아니 뭐 사나이에 뭐 소주 먹는 법 하더만 그 뜨겁다고 그러는데 그거. 아, 왜 그러면 조금 봐진 않아 그거.
봤어?
자, 자연산 섭입니다. 섭. 이야. 여기는 속초 해녀 할머니.
우리 동네 승혜수산에서 택배 다 돼요.
아니, 이건 택배 안 되죠? 여기, 일로 전화하시면 택배 다 됩니다. 여기 한 망에 얼마예요?
한 마리가 아니고 키로당 가격이 그때그때 틀려요.
아니, 한 망에.
시가. 키로에 16,700원이요.
싸다 생각보다.
아니, 그러니까 시가.
시가. 오늘은 시가 키로에 16,700원입니다.
너무
나 처음, 야, 이거 처음
자, 이거는 홍치, 요거는 장치입니다. 장치. 야, 자연산 소라.
새우 있었네.
대박 대박. 네.
자기야, 새우 있었네.
아우, 저 새우 봐라. 저 닭새우 아니야 저거?
닭새우, 독도새우, 독도새우.
아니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건 독도새우 아니고 꽃새우, 꽃새우.
어, 뭐야?
꽃새우.
도화새우, 도화새우.
꽃새우고
보라.
근데 이거 먹을 걸.
이건 도화새우, 이거.
아, 이거 회로 먹을 걸. 이거 먹었어.
이거 도화새우. 도화새우 두 개만 줘.
아니, 못 먹어. 안 먹어.
아니, 이거는 그냥 한번 먹어봐.
배불러서 못 먹어. 아니, 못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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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먹어보라 이거. 이건 살찌고 그런 게 아니니까 도화새우.
아니, 배가 불러서 못 먹어. 나봐, 잠깐만.
아, 틀리다고.
이거 좀 찍게.
우리 회도 남기고 왔잖아.
승해수산. 여기도 택배 됩니다. 전국 택배.
아니, 이거 틀려. 거야 이거.
도화새우입니다. 도화새우.
도화새우, 도화새우. 독도새우가 아닌 도화새우. 나 처음 봤다니까.
얼른 드시면 돼요.
먹어봐, 먹어, 먹어봐.
나는 아니.
먹어봐, 먹어봐.
니 먹고, 서영아 니 먹고, 남 보시고. 나 이거 처음 봤다 몇 년 만에. 장도 필요 없어 그거.
야.
꽃새우하고도 틀리고 독도새우하고도 틀리더라고.
야. 이거,
내가 지금 달라고.
너 하나만 사과도 먹어줘.
아들, 아들, 아들!
사과.
왜 왔어?
사장님 줄게. 어?
형수님이 회도 공짜로 주고 가셔서 대게 두 마리 샀습니다. 3kg. 쪄서 집에 가서 우리 막둥이 스티븐 신가 주려고 대게 두 마리, 큰 거 두 마리 샀어요. 오, 되게 싱싱합니다. 이거는 비단 멍게. 정말 비단처럼 생겼어요. 여긴 소양강 댐 있는데 38 휴게소인데요. 전에부터 제가 궁금했는데 여기 캠핑 구역이 있어요. 캠핑장처럼 운영하는 건지 입구를 다 맨날 막아놓고 이렇게 텐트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마 캠핑장 운영하는 것 같아요. 딴 거 딱히 볼 건 없는데 view가 좋아서 그냥.
여기 캠핑장인가 봐.
커피숍에 이렇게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소양강 댐을 보면서, 여기 소양댐이거든요.
게딱지가 람보 얼굴보다 큽니다. 와.
진짜 큰데?
자, 게는 다 뜯어먹고 게딱지에 밥을 비비고 있습니다. 오, 내장 많습니다.
비비세요.
맛있게 비볐습니다. 참기름 넣고 김가루 넣고, 자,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인지. 맛있습니다. 고소하고, 아, 구수한데 무슨 맛이라 해야 되나? 맛있어요.